일단 펀치샷 할 때는 공이 낮게 출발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보통 공을 오른발에 가까이 놓는 편이에요. 그리고 페이드 공보다는 드로우 공을 치는 게 더 효과적이기 때문에 좀 우측을 보기 쉽게 오른발을 뒤로 빼고 핸드 퍼스트를 일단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발 방향으로 백스윙을 안쪽으로 출발시켜서 이렇게 치는데 백스윙은 똑같이 하되 여기에서 멈춰주는 느낌으로 스윙합니다. 핸드 퍼스트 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미 오른쪽에 공이 가 있어서 돼 있기 때문에 치는 건 똑같이 쳐도 맞을 때는 앞에 와 있게 됩니다.
그렇죠.
그래서 이 상태로 쭉 멈춰주시면 펀치샷이 아주 잘 나올 수 있습니다.